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까지 선문대학교 아산캠퍼스 체육관에서 선문대학교 다국적 해커톤이 개최되었습니다. 선문대학교 국제교류처, 산학협력교육센터, 취창업진로지원센터, 아이디어 팩토리 사업단의 주관으로 개최된 이 행사는 선문대 재학 중인 내외국인과 본교 해외 자매대학인 대만 명전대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십육일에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전 세계 기술 및 산업 트렌드를 주제로 한 창업 특강과 홍익인간을 주제로 하는 아이스 브레이킹, 성공적인 아이디어 도출을 위한 멘토링, 팀 프로젝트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날에는 팀 프로젝트 진행을 마무리하고 발표 및 심사 후에 시상식, 폐회식 순으로 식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시상으로는 최우수상 한 팀, 우수상 두 팀, 장려상 세 팀으로 총 이백구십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아이씨티 해외 진출에 관심 있는 내외국인이 공동으로 참여하여 다국적 창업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국내에 거주하는 내외국인은 물론 해외 자매대학 유학생과 함께 참여로 국내외 창업 문화 확대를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이상 Sun Moon Weekly News 장미지 기자였습니다.